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관계를 주인과 종의 관계로 비유하여 이 시대를 사는 제자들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깨어 준비하여 주인을 맞이하는 종이 복이 있습니다. 우리는 깨어 주님이 오시는 것을 맞이하는 바로 그 복 있는 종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깨어서 준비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먼저 주인이 반드시 돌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 반드시 이 땅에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어야 합니다. 이 말은, 이 말씀은 세상의 그 유혹과 도전에 맞서서 빛을 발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복이 있는 종은 도둑이 뚫지 못하도록 준비하는 종입니다. 도둑은 주인의 것을 빼앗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주신 그 믿음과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선물을 빼앗아가는 악한 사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도둑이 집을 뚫지 못하도록 준비하고 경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탄은 우리의 그 약한 고리들을 항상 타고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취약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보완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을 방비할 수 있도록, 도둑의 침입으로부터 지킬 수 있도록 그곳에, 그 취약한 곳에 더더욱 경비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그곳에 우리의 마음과 뜻을 두고 항상 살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복이 있는 종이십니까? 깨어 준비하여 주인이 오시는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나의 삶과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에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그 도둑을 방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그것을 행하고 있습니까?
여기서 그 주인이 생각지도 못한 날에 오신다라고 이야기한 그날, 그 주인의 심판의 날, 그날을 꼭 종말이나 최후의 심판의 날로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즉 오늘, 바로 지금이 우리에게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시는 그 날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마치 주인이 부재한 것 같은 날들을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인이 약속하였지만 그러나 주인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주인이 결혼잔치에 갔지만 주인은 아직 언제 올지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 주인은 반드시 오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주인이 언제 올지 몰라 깨어 준비한 종들, 그들은 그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겠지만 또 주인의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고 또 주인의 그 모든 것을 누리게 되겠지만, 그러나 깨어있지도 못하고 그리고 그 도둑을 막지도 못하고 주인의 뜻을 알고도 행하지 않고 주인의 행세한 이 악한 종들은 오히려 엄히 맞아 그 자리에 참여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 일할 때 참 믿음이 되는 것이에요. 알고도 또 순종하지도 못한다면, 그렇다면 그 믿음은 참 믿음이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주인이 없는 것 같은 날, 그러나 그 주인의 뜻을 알고 그 종들을 맡아 관리하는 자들에게는 주인의 자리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신실하고 그리고 깨어있는 종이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